제가 뿌리 내리기용 배양토하고 물들이기용 배양토를 출시했잖아요.
네네, 반응이 핫합니다 지금.
네, 물들이기용은 우리가 그냥 흔히 쓰는 배양토처럼 사용하시면 돼요.
네.
그런데 뿌리 내리기용 배양토는 사용하실 때 요령이 있어요.
어떤 요령이요? 그냥 아픈 애들 심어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?
맞아요. 다육이들이 아픈 아이들이거나 얼굴을 좀 크게 키우려고 하는 애들에게 뿌리 내리기용 배양토를 사용하시면 좋은데요. 특히 아픈 아이들, 목대를 잘랐거나, 네네, 이렇게 목대를 잘랐거나 아니면 목대가 무너져서 완전히 목대가 없는 아이들이 있어요.
아, 얘처럼? 네.
이렇게 두 아이들을 심을 때 방법이 다르거든요.
이럴 때 진짜 뿌리 내리기 배양토를 사용하는 거죠.
그렇죠. 어떻게 사용하면 효과를 잘 볼 수 있는지 제가 팁을 좀 드려볼게요. 트레이에 밭을 만들거나 플라스틱 또는 스티로폼 박스, 어떠한 용기를 사용하셔도 상관없어요.
근데 물 빠짐이 좀 있어야 되지 않아요?
아, 그렇게 생각하시죠?
네네.
근데 우리가 생각해보면 아픈 아이를 심는 거잖아요.
네.
아픈 아이가 뿌리가 있을까요, 없을까요?
아, 없으니까 물을 안 주는구나.
뿌리가 없으니까 물을 안 주니까 어떠한 용기를 사용하셔도 괜찮다는 거죠. 지금 이렇게 밭에다가 심는다 생각하시고요.
근데 이거 뿌리 내리기용 배양토 지금 맞아요? 마사가 너무 많아 보이는데?
뿌리 내리기용 배양토 맞고요. 왜 마사가 많냐면 이 아이들은 다 뿌리가 있는 아이들이에요. 그래서 마사를 위에 이렇게 조금씩 뿌려준 거죠. 물 줄 때 잎장에 배양토가 닿으면 잎장이 무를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뿌리 있는 애들 물 줄 때 이렇게 마사를 올려둔 겁니다.
아, 그럼 마감토 하듯이 위에 덮어놓은 거네요, 지금.
그렇죠, 그렇죠. 물 주기 위해서요. 요런 아이들 심을 때는요, 평평한 배양토 위에 이렇게 올려두면 뿌리 내리기가 좀 시간이 걸리잖아요. 뿌리 내리기 배양토 사용할 때는요, 이 상태에서 이렇게 공깃밥 올리듯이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살짝 올려주세요. 요게 포인트예요. 그러면은 이렇게 줄기가 있는 아이들도 이렇게 하느냐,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. 줄기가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밭을 만들었다 생각하면 푹 꼽아주세요.
그냥.
네, 줄기 있는 아이와 줄기가 없는 아이들 심는 방법이에요. 요 아이 한번 볼까요?
네.
제가 며칠 전에 꼽아둔 아이거든요. 여기 보면 마사가 없잖아요. 요 아이는 뿌리가 없기 때문에 물을 못 주니까 마사 작업을 안 한 거예요.
그렇네요.
뿌리가 얼마나 났나 한번 볼게요.
며칠 됐어요?
며칠 됐어요. 좀 나오죠?
막 나오기 시작하네, 지금.
네, 하얀 뿌리가 막 나오죠. 이렇게 뿌리를 참 잘 내려요. 뽑아서 미안하다. 다시 이렇게 뽑아주세요.
영상을 위해서라면 어쩔 수 없습니다. 희생을 해야 돼요.
맞아요, 맞아요. 이렇게 뿌리 내리기용 배양토를 이용해서 이렇게도 심어보고 이렇게도 심어보셔서 튼튼한 뿌리 내려보세요.